범죄자는 대부분 경찰에게 체포되기 마련이죠. 하지만 오늘 다룰 사건은 출동한 경찰을 포함 총 4명을 살해한 명문가 집안 아들의 이야기입니다. 이 남성의 이름은 아오키 마사노리. 나가노현 출신인 그는 삼형제의 장남으로 태어났습니다. 아버지는 나카노시 시의회 의장인 아오키 마사미치 씨로 증조부 역시 시의회 의원을 지냈으며 13대에 걸쳐 나가노현에서 농장을 운영하던 지역 명문가 집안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집안에서 태어난 아오키는 학창시절엔 운동을 좋아해 야구부에서 포수를 맡았으며 두뇌가 명석해 성적은 늘 상위권을 놓친 적이 없을 정도로 우수했죠. 하지만 고등학교에 진학하며 한 가지 문제가 생깁니다. 어떤 이유에선지 그에겐 친구가 단 한 명도 없었던 것이죠. 결국 교우관계에 대한 고민 탓에 점점 성적도 떨어졌고 고등학교를 졸업한 그는 도카이대학 정보통신학부에 진학, 고향을 떠나 도쿄에서 자취를 시작합니다. 하지만 여전히 인간관계에 문제가 있었던 모양인지 그는 부모님과의 통화에서 대학 친구들에게 바보 취급당해서 외톨이야 라며 자신의 고민을 털어놓곤 했습니다. 당시 아들의 상태가 걱정된 부모님은 그의 자취방에 방문했는데요. 아오키는 여기 도청당하고 있으니까 조심해야 돼. 방 어딘가에 감시 카메라가 설치되어 있어 등등 이상한 말을 늘어놓기 시작했습니다. 부모님은 네가 보는 거 환각이야 라고 진정시키려 했지만 아오키는 왜 날 믿지 않는 거야 라며 화를 냈다고 하는데요. 결국 아들의 상태가 이상하다는 것을 눈치챈 부모님은 아들을 고향으로 데려가게 되었고 그는 대학을 중퇴합니다. 고향으로 돌아온 아오키는 가족과 생활하며 부모님이 경영하던 과수원 일을 배웠고 부모님은 그에게 젤라또 가게를 차려주는 등 아들을 위해 살 길을 마련해주려 했습니다. 한편 부모님은 그의 상태를 걱정해 병원에 데려가 정신상담을 받게 한 적도 있었는데요. 하지만 아오키는 자신이 정상이라며 완강하게 거부했기에 제대로 된 치료는 할 수 없었다고 합니다. 다만 그는 친가로 돌아온 후 딱히 문제 행동을 일으키진 않았는데요. 단지 이상한 점이 하나 있다면 주변 주민들을 포함 가게에 손님이 와도 인사를 하지 않았고 늘 멍하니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던 2023년 5월 25일 오후 4시 무렵 아오키와 같은 지역에 살던 타케우치와 무라카미 씨는 함께 산책을 하며 잡담을 나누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두 사람이 이야기를 나누며 아오키의 집 앞을 지나가던 순간 아오키는 두 사람이 떠드는 소리를 들으며 저년들 날 외톨이라고 바보 취급하고 있어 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그리고 흉기를 들고 집에서 뛰쳐나와 타케우치 씨를 공격했습니다. 이에 공포를 느낀 무라카미 씨는 필사적으로 도망쳤고 근처에서 밭일을 하던 남성에게 구해달라고 소리쳤습니다. 하지만 아오키는 그녀를 뒤쫓아왔고 등 뒤에서 날 길이 30cm 정도의 서바이벌 나이프로 그녀를 찔렀습니다.
그리고 피해자가 위를 보고 쓰러지자 이번엔 가슴을 찔렀죠. 한편 범행을 전부 목격한 밭일을 하던 남성은 아오키에게 지금 무슨 짓을 하는 거야? 라고 소리쳤고 아오키는 담담하게 이렇게 대답한 후 도망쳤다고 합니다. 죽이고 싶어서 죽였어. 이후 남성은 즉시 경찰에 신고했고 신고로부터 약 30분이 지났을 무렵 나가노현 나카노 경찰서의 이케우치 경부와 타마이 경사가 경찰차를 타고 현장에 출동합니다. 그런데 신고를 받고 도착한 현장엔 누가 봐도 수상한 인물이 서 있었는데요. 이 인물은 위장복에 모자, 마스크, 선글라스를 장착하고 손엔 엽총을 든 아오키였습니다. 아오키는 경찰차 운전석을 향해 총을 2회 발사했고 이 공격은 각기 타마이 경사의 팔, 이케우치 경부의 가슴에 명중했습니다. 그리고 이로 인해 이케우치 경부는 그 자리에서 사망했죠. 한편 팔을 부상당한 타마이 경사는 밖으로 도망쳤지만 이내 아오키에게 붙잡혀 흉기로 수차례에 걸쳐 공격당했습니다. 그리고 한 남성이 이 광경을 지켜보고 있었는데요. 그는 인근에 살던 남성으로 쓰러진 무라카미 씨를 발견, 구급차를 부른 후 그녀에게 CPR을 하던 중이었습니다. 참고로 이 남성은 총이 가짜라고 생각해 도망치지 않았다고 하네요. 아무튼 이 남성의 증언에 따르면 소름 돋게도 아오키는 사람을 죽이며 미소를 짓고 있었다고 합니다. 이후 쓰러진 경찰이 움직이지 않자 아오키는 집 안으로 도망쳤죠. 사건 이후 아오키에게 공격당한 무라카미 씨와 경찰 2명은 즉시 병원으로 이송되었으나 안타깝게도 피해자 4명 중 3명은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여기서 제가 4명 중 3명이라고 말씀드린 이유는 가장 처음 공격당한 타케우치 씨의 시신이 어째서인지 현장에서 사라진 상태였기 때문이었죠. 아무튼 아오키는 범행 이후 총을 들고 인질극을 벌이며 집에 틀어박혔는데요. 인질은 당시 집에 있던 어머니와 이모였죠. 당시 어머니는 아들인 아오키에게 자수하자며 필사적으로 설득했고 아오키는 이 설득에 이런 대답을 했다고 하네요. 교수형은 바로 안 죽으니까 싫어. 이후 시간이 흘러 저녁 8시 무렵 아오키는 스스로 목숨을 끊으려 했지만 실패했고 8시 반 무렵 어머니는 차라리 내가 쏴줄게 라며 그의 엽총을 건네받았고 그대로 밖으로 도주, 경찰이 신변을 확보합니다. 그리고 아오키의 이모 역시도 0시 10분경 도주에 성공했죠. 이후 경찰은 저택을 둘러싼 뒤 꾸준히 그를 설득했고 결국 5월 26일 새벽 4시 37분 아오키는 마당에 나온 후 즉시 경찰에 체포되었습니다. 한편 앞서 말씀드린 첫 번째 피해자 타케우치 씨의 시신은 어째서인지 아오키의 저택에서 발견되었는데요.
훗날 수사 과정에서 밝혀진 바에 따르면 아오키는 타케우치 씨 살해 후 무라카미 씨를 공격, 그대로 도주한 것이 아니라 집에서 운반 카트를 가져와 시신을 집으로 옮겼다고 합니다. 경찰이 아오키에게 범행 동기에 대해 묻자 아오키는 두 사람이 주절주절 떠들면서 걷다가 나를 외톨이라고 하길래 화가 나서 죽였다 라고 진술했습니다. 참고로 당시 함께 집에 있던 어머니에 따르면 이는 아들의 환청이며 실제로 저런 말은 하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피해자 유족들에 따르면 타케우치 씨는 나이 탓에 귀가 좋지 않았기에 피해자 두 사람은 평소 이야기를 나눌 때 일부러 큰 목소리로 대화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큰 목소리가 아오키를 자극했던 것이죠. 한편 아오키에게 경찰을 살해한 이유에 대해 묻자 그는 사살당할 것 같아서 먼저 죽였다 라고 대답했는데요. 참고로 사망한 두 명의 경찰은 급히 현장에 파견된 터라 권총을 소지하지 않은 상태였다고 합니다. 즉, 4명의 무고한 사람들은 아오키의 피해망상 때문에 억울하게 살해당했던 것이죠. 범행 당시 아오키는 총 4자루의 총기를 소유하고 있었는데요. 물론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는 사람은 허가나 갱신을 할 수 없지만 그는 치료를 거부했기에 서류상으로는 문제가 없었다고 하네요. 현재 아오키 측의 변호사는 지속적으로 정신감정을 행하고 있으며 아직 명확한 재판 일자는 잡히지 않은 상태로 아오키의 형사책임 능력 여부가 판결의 쟁점으로 예상됩니다. 피해망상으로 경찰을 포함한 4명을 살해한 살인마의 이야기. 이번 영상 어떻게 보셨는지요? 아오키는 중학교 졸업문집에 이런 글을 썼다고 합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생명이라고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4명이나 되는 무고한 타인의 목숨을 빼앗아 놓고 교수형은 바로 안 죽으니까 싫다 라며 자수를 거부하거나 지금처럼 사형이 두려워 감형을 노리는 모습이 참 한숨이 나오네요. 피해자분들의 명복과 더불어 부디 범인이 제대로 된 처벌을 받기를 바라며 영상을 마칩니다. 괴미사였습니다.